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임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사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잿살운의 주위 사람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고 학생은 명문대학 욕심을 내어 합격할 수 있고 배신이나 관재, 구설에도 큰 돈이 들어오는 횡재수가 있으며 사법기관이나 군인을 상대로 재물을 얻는 운입니다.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투기업을 확장하거나 부친의 사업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투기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할 수 있고 처의 내조로 사업이 확실히 발전하고 월주 편재는 상업이나 공업계통으로 발전하고 금전운이 좋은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잿살운의 직장이나 가정의 변동이 심하여 불안하고 명예손상이나 실물수나 관재수를 겪으며 잿살운에 자기 실속을 차리며 본분을 소홀히 하고 윗사람 눈치만 보니 만사가 막힐 수 있습니다. 남을 배신하거나 모사를 꾸며 실리를 취하거나 퇴직이나 이직이나 권고 사직을 당할 수 있고 급성질환으로 수술을 받거나 금전거래나 동업을 하다가 손재를 당하거나 역모를 주동하다가 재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노름을 하다가 경찰에 들키거나 억압된 상황에서 고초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부친으로 인해, 부친으로 인해 손실을 겪거나 부친의 재산이 압류되어 송사를 겪고 여자 문제로 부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성폭력 문제나 간통으로 송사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사기나 탈세나 횡령으로 관재를 겪을 수 있고 부친이 감금당할 수도 있습니다. 아내로 인하여 손재를 겪거나 아내 재산의 압류나 송사를 겪고 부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아내가 성폭력이나 간통으로 송사를 겪을 수 있고 아내가 감금당할 수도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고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시험에서 실패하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부친의 사업이 실패되거나 부친의 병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친과 불화할 수 있고 부친의 사기나 배임이나 투자 손실로 부친이 투옥되거나 벌금을 물어 가세가 기울 수 있습니다. 간통으로 인하여 재산 탕진할 수도 있습니다. 재물을 잃거나 공부를 싫어하고 모친과 의견 충돌을 하고 고부 갈등으로 모친의 유고를 겪을 수 있고 여자 문제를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잿살운에 자중하며 처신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